안녕하세요. 민준파파의 건강주방입니다. 요즘 정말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꽃송이버섯 효소. 좋다던데 어떻게 먹어야 하지? 보관은? 유통기한은 넉넉한가? 정확히 알고 드시고 싶으시죠? 오늘은 꽃송이버섯 효소를 더 제대로 먹는 방법, 보관법, 유통기한까지 한 번에 깔끔하게 안내해 드릴게요. 첫 번째, 입에 털어넣고 따뜻한 물 한 잔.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이에요. 스틱을 이지컷으로 열어서 탁탁 털어 넣어주세요. 입에서 천천히 녹이면서 고소하고 은은하게 새콤한 맛을 느껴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따뜻한 물 한 잔. 이렇게 드시면 효소가 위장에서 더 잘 용해되고 영양 흡수가 훨씬 좋아집니다. 주의할 점은 단 하나, 뜨거운 물은 피하기. 높은 온도는 효소 활성을 떨어뜨릴 수 있어요. 두 번째, 물, 우유, 두유에 타서 먹기. 맛이 예민하시거나 목 넘김이 부담스러운 분들께 최고예요. 찬물이나 우유에도 잘 녹기 때문에 간단하게 타서 마셔도 영양 흡수는 그대로입니다. 세 번째, 요거트, 유제품에 섞어 먹기. 아이들, 맛에 민감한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방법. 요거트의 새콤함 덕분에 효소의 맛이 더 부드럽게 느껴지고 프로바이오틱스와 함께 섭취하니 흡수율도 더 좋아집니다. 네 번째, 요리에 활용하기. 효소와 함께 올리브유, 식초로 간단한 드레싱을 만들어 샐러드에 뿌려보세요. 색다른 맛에 깜짝 놀라요. 국이나 찌개에 넣고 싶으시다면 조리 후 살짝 첨가해주세요. 팔팔 끓을 때 넣으면 효소 활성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한 김 식힌 뒤에 넣는 것을 추천드려요. 간단하게는 과일 스무디나 주스에 한 스틱 추가해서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꽃송이버섯 효소와 함께 건조 원물도 찾는 분들이 많으시죠? 뜨거운 물에 우려서 꽃송이 차로 컵에 넣고 뜨거운 물만 부으면 은은하고 깊은 향이 천천히 우러나옵니다. 그리고 중요한 팁! 차로 우려낸 뒤 남은 버섯 버리지 마세요. 불어나면서 탱글탱글해지기 때문에 국찌개, 무침 요리에도 정말 잘 어울립니다. 간단하지만 영양은 꽉 찬 활용법이에요. 보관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놓기, 직사광선 피하기, 개봉 후에는 바로 드시거나 냉장 보관, 습기 들어가지 않도록 잘 닫기, 제품 표시 유통기한 반드시 확인하기. 스틱 포장 자체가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어 자외선 습기로부터 내용물이 안전하게 보호됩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눈에 보이는 곳에 두고 매일 한 포씩 섭취하는 것.
꾸준하게 챙겨 드셔야 몸의 변화를 느끼실 수 있어요. 경신바이오 꽃송이버섯 효소의 유통기한은 제조일로부터 이십사 개월입니다. 대량 생산에 쌓아두는 방식이 아니라 주기적으로 생산 후 바로 발송하는 시스템이라 받아보시는 제품 유통기한도 넉넉하고 신선합니다. 구매하신 제품의 라벨에서 정확한 유통기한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꽃송이버섯 효소를 더 잘 먹는 법부터 보관 유통기한까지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정리해드렸어요. 좋은 식품이라도 쉽게 먹을 수 있어야 꾸준히 챙길 수 있습니다. 섭취 편의성과 휴대성, 그리고 보관까지 모두 신경 써 만든 경신바이오 꽃송이버섯 효소, 올바르게 드시고 더 건강한 하루 시작해보세요.